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제가 가을 김장 배추무에 물을 주고 있는데 이렇게 하우스 옆에를 이렇게 쳐다보니까 여기가 이제 하우스에 그 고라니가 못 들어오게 이제 그물망을 이렇게 쳤습니다. 여기 밑에까지 이렇게 그물망을 쳤는데 물중에 여기 파란 부분이 있어서 한번 와 보니까 여기 청개구리가 요 뜨거운 하우스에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이거 파이프도 굉장히 뜨겁, 뜨겁고 햇빛도 나고, 물론 이 차광망은 씌웠다고 하더라도 무지하게 더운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청개구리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근데 청개구리도 적지도 않고 굉장히 큰 청개구리인데 요 그물을 한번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무엇을 먹었는지 배도 굉장히 부른데 지금 제가 농사 지면서 이렇게 큰 청개구리는 처음 보게 됩니다. 청개구리 이렇게 큰 거는 보기가 쉽지 않은데 이 청개구리는 오랜 세월 동안 잘 컸는지 굉장히 몸은 이게 고운 편은 아닌데 굉장히 청개구리가 커다랗게 컸습니다. 오늘은 하우스에서 물 주는데 이렇게 청개구리가 하우스 파이프에 이렇게 붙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